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주중에는 프로토, 주말에는 승무패 그리고 확률 높은 로또 분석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로또는 기본 10수 전후를 추천해서 매 회차 작게는 2수에서 5수까지를 출연하는 대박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968회차는 10수 추천해서 5수를 적중시켰고, 969회차는 역시 3번, 40번 두 수가 나왔고, 970회차에서는 9번, 11번, 28번 세 수가 출연했습니다. 이와 같이 매우 출연 확률이 높고, 그리고 이러한 번호를 가지고서 개인적으로 조합을 하시면서 손쉬운 방법으로 번호 한두 개 정도 잡아놓고서 반자동으로 돌리셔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971회차 추천 번호입니다. 잘 보시고 10번, 12번, 그 다음에 15, 17, 20, 22, 27, 29, 20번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35, 37 이렇게 해서 이 번호를 참고하시고, 이 상기 번호에 대한 번호 분석은 주말 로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이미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상기 이미지는 멤버십 추천 내역으로서 금일자 실시간으로 추천한 샌프란시스코의 핸디승과 시애틀 메리너스의 풀헨 멤버십으로 추천드린 내용이고, 밑에 내역은 아쉽게 샌드 파드리고가 실패하면서 탑홀더 하나가 미적된 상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경기 보시면 역시 멤버십 링크로 실시간으로 추천 경기를 적중시킨 내역입니다. 먼저 VIP 회원님들에게 텍사스 8.5 오버와 템파베이 7.5 오버, 텍사스가 8점에 머무르면서 아쉽게 되었고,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VIP 템파베이 승과 애틀란타 브레이크의 승을 추천드렸고, 역시 시원하게 들어왔습니다. 그 다음에 실시간 추천으로서는 일반 회원들에게는 샌프란시스코 승, 그 다음에 시애틀의 풀헨, 그 다음에 VIP 회원님들에겐 추가로 샌프란시스코의 핸디승과 시애틀의 풀헨승을 추천드려서 계속적으로 좋은 적중 내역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멤버십에서는 실시간으로 VIP 멤버십에서는 실시간으로 그 횟수에 제한 없이 고배당 경기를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최상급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내일자 그 추천 경기 국야에서는 역시 그 삼성의 그 금일자 블루칩 경기로 삼성의 승과 핸디승이 매우 안전한 경기로 보여집니다. 아시다시피 정배당 함부로 가져가다가는 패가망신당합니다. 정배당 굉장히 위험합니다. 문제는 경기를 보는 안목이 있어야지 무조건 정배당이 들어오진 않습니다. 근데 삼성 그 부캐넌은 현재 그 9승 2패, 방어율도 1.90대, 그리고 원정 그 쿠에바스 선수는 역시 KT에 이 선수도 상당히 좋은 선수지만 4승 3패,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원정에서의 그 에리어 방어율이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상당히 5.76이라는 매우 불안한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으며, 선발과 전체적인 그 조직력에서 삼성이 충분히 그 경기를 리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홈팀이 리드가 가능한 경기로서 이 삼성의 승과 핸디승을 축으로 조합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제가 그 쇼트 프로그램에서 1분 전후의 영상에서도 그 오늘자 그 한신, 그 다음에 그 요코하마 7.5 오버 경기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렸는데 참고하시고 조합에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역시 메이저 토론토와 홈팀 볼티모어의 승인데, 이 경기 역시 그 정배당이지만 매우 안전해 보이는 경기로서 토론토에서는 최근에 그 젊은 유망주 알렉 마노아가 최근 이 선수가 5경기에서 4경기를 그 퀄리티 피칭을 하면서 상당히 그 견고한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금일자 출전한 류현진보다도 이 친구가 더 방어율 면에서 더 견고한 선발로 볼 수 있습니다. 경험은 적지만 차세대 그 토론토의 에이스로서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높은 선수로서 이 선수의 그 선발 출장 경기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주력 경기, 그러니까 승부를 볼 수 있는 경기인 삼성 토론토 경기를 말씀드렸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화에서는 그 한신과 그 히로시마와 요코하마의 경기가 상당히 그 7.5 오버 경기가 좋아 보인다고 거듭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다 적극적인 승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베팅마스터 멤버십 참여를 하시면 적중률 최상의 주력 경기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VIP 구독자님께는 하루 경기 횟수에 관계없이 실시간으로 고배당 경기를 계속적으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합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